아, 마갈 일단 걸고 건 다음에 이거는 이제 찍기거든요.
有効な攻 撃はあるが、弱点も探さないとな。
둘 중 하나니까. 아, 이번에 그 뽑은 애로 패자. 마사이. 아, 자가 뒤로 변신해가지고.
強い敵よ、疾風弱点をついていきましょう。外さないように。強い敵よ、疾風弱点をついていきましょう。
풀렸다.
ここでペルソナだ。意を示せゾロ。我らの恐ろしさを味わえ。いいかやるぞ。
하고 마갈 얘밖에 없나? 갈. 얘 어차피 마갈보다는 그냥 갈로 때려도 되잖아요. 딜이 똑같으니까.
敵ダウン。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。いいかやるぞ。
아, 근데 딜이 87밖에 안 들어가? 너무한데?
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
이거 빙결 같은데?
無理をしないで。容赦しない。
아, 비나왔다. 아이씨.
みっともないやつめ。
일단 마갈.
ゾロ。自分の実力が怖いな。バトンタッチだぞ。
이거 무조건 빙결이야.
バトンタッチでパワーが上がってるぞ。
빙결로 갑니다. 부으로 갑니다. 오케이.
おお、ジョーカーかっこ
총공격.
いい。いいかやるぞ。
거의 다 뺐어, 다 뺐어. 지금 SP 관리도 의외로 좀 잘 되고 있어가지고 뭐 무리 없겠는데?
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。これで終わり
아, 근데 하나 더 있어. <laughs> 근데 기공 저 파스 하나 더 있긴 해야 되겠다. 파스가 하나 더 있긴 해야 되겠어.
だ。やった。
Auto recover 쓰고. 이게 스피드 올린 게 센데? 없나? SP20 많이 적어주고. 모르가나한테 기공 대주. 우리 메인에는 주인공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. 이렇게 올라가나? 자, 진행! 아무튼 뭐 어쨌거나 재밌네요.
よし、相手は格下。疾風属性の攻撃で倒して。まだやれるみたいね。我が決意の証を見よ。
어?
自分の実力は怖いな。
더 넘깁시다. 넘기자.
やっちまえ。よし、チャンス。弱点をつけるな。
됐다.
敵を撃破。さすが。
깜짝 놀래라.
いいか、やるぞ。
1300.
ニューパワーゲッ
텐타리오 뭐야 이거 무슨 스킬이지? 적 전체 중간 확률로 혼란? 이게 낫겠다. 뭐야 이거? 이거 옮길 수 있나? 여기 뭐 반사판을 끌고 와야 되나? 구멍 뚫렸다. 올?
やめてくれます？よし、氷結に弱い敵ね。
빙의 약점.
大丈夫。こちらの方が強さは上よ。止めきれなかったか。
그럼 얘 유지 빼고, 어차피 얘 필요가 없네. 유지 빼고 그 유스케 데리고 와야 되겠다.
ここでペルソナだ。おお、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。
전기가 쓸데가 없네. 유스케로 교체.
フリーズ。
유스케로 교체하고 해야 되겠네요.
待って、私はあなたと。どうぞ。どうですか？さあ、次に行きましょう。よーし、勝利だな。
よし。
やった。ね
研ぎ澄ませ。研ぎ澄ませ。
뭐야 이거?
え。ねえ。
何か。研ぎ澄ませ。正体を見せろ。
先生か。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
아, 이거 새로운 거 왔어.
強い相手よ。弱点の燃動属性を 狙って。
얘는 저걸로 하면 되고.
ペルソナ、私の怒りを思い知れ。
잠깐만, 그래.
強い相手よ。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無理はしないで。強い相手よ。弱点 の燃動属性を。
이거는 좀 지워주고.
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強い相手よ。弱点の燃動属性を狙って。
彼はもう一人の俺だ。
마구 한번.
覚悟の時間だ。意外と硬いな。違うな。
手をつけるんじゃないか。
사이오 말고 마사이. 아, 걔 둘 다 약점이네.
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。これで終わりだ。
아, 이런 전투 방식 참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계속해서 공략해 나가는 그런 느낌?
かなり 余裕だったわね。
아직 반도 안 왔다는 게 함정이긴 하지만 <laughs> 이 게임의 가장 큰 함정은 아직 반도 오지 않았다는 거. 반도 안 했다는 게.
ジョーカー。
正体を見せろ。念動が効果的だわ。まあ苦戦しない相手も必要。まだやれるみたいね。
早く解放してくれません。でかいのは態度が。彼はもう一人の俺だ。
誰か助けて。
右見たま、そこか。
敵全滅。
順調だ。
さすがジョーカー。
このまま行こう。
鮮やかな勝利だ。ペルソナが新技を覚えたみたい。我が輩にかかればこれぐらい余裕だ。
感じるぞ。正体を見せろ。
よし、相手は格下。
이게
銃撃が弱点よ。一掃して。さすがクイーンだ。ペルソナ。
아, 그냥 마플 있었으면 됐는데? 아, 나 바보같이. 아, 바보같은 샜네. 총 안 써도 됐는데.
相手は格下。疾風属性の攻撃で倒して。
아, 바보같이 안 써도 됐, 총알 안 써도 됐는데.
自分の実 力は怖いな。とどめ。ジ・エンドだ。
레벨도 뭐 잘 오르네요.
この力があれば。
다음 레벨 4000 경험치?
さて、
かなり余裕だったわね。
研ぎ澄ませ。
저기 또 세베 가면 또, 어? 적이 또 나타나겠지. 나타난 적을 또 이기면 되지.
正体を見せろ。
氷結に弱い敵ね。
긴 속성.
大丈夫。こちらの方が強さは上よ。ごめん、ご詰めお願い。早く解放してくれ
我は汝。蹴散らせ、五右衛門。
오케이, 나이스.
フォックスさすがだ。
성공.
ラマス切りにしてやる。
これで終わりだ。
これで幕引きだ。さて。
うん、楽な戦闘だったわね。
돈도 의외로 꽤 모이는데? 20만, 벌써 20만이네? 역시 스토리 진행하면서 돈 버는 게 따로 노가다 하는 것보다 전체 OST가 4시간이에요? 클래스.
なるほどな。
어쨌거나 통과했구나.
ねえ。お
반대쪽도 있잖아.
なあ。
게임 플레이 타임이 뭐 100시간 뭐 이러는데 뭐. <laughs> 노가다는 언제든지 가능해요. 메멘토스를 들어가 버리면 되니까 노가다 무조건 돼요. 나 우리가 일로 들어왔나? 기억이 가물가물한데? 아, 일로 들어왔구나. <laughs>
研ぎ澄ませ。感じるぞ。
그렇지. 이렇게 해서 열렸다.
やった。
여기 아마 세이프 존 같은 거 없나?
気づいた
날리면 안 되는데. 슬슬 세이프 존 같은 게 나올 때가 됐는데. 이 정도 하나 나와야지.
あ、
아니야, 난 네 말을 듣지 않을 거야. 우리 언제나 청개구리니까. 시키는 대로 가야 되겠는데요? 그래도 뭔가 설마 제가 구라치지 않을 거 아니야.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. 사거리 안 나오나? 역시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돼, 이 새끼. 어? 다, 어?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돼.
シャドウがいるぞ。注意しろ。
얘들 좀 세지는 것 같은데?
シャドウがいるわ。気をつけて。
暴いてやる。
よし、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無理はしないで。
잠깐만.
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
코우가 무드온 뭐 이런 거 쓴다고?
無理はしないで。
그러면 이거 두 개는 아니라는 소리잖아. 그럼 일단 방사능 한번 쏴보고.
覚悟しなさい。
지가 쓰는 게 약점은 아닐 거 아니야.
ここでペルソナだ。我が輩としたことが。
彼はもう一人の俺だ。仕留める。意外と硬いな。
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無理はしないで。
설마 평타? 아, 아니네.
綺麗に決まったな。
뭔데?
フォックスがやられた。まずいぞ。
아, 이거 원콘맨이구나, 이거.
ここはペルソナで。
아, 이게 이거였구나.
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無理はしないで。ペルソナ。容赦しない。まだやれるみたいね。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無理はしないで。ゾロ、どうだ、我が輩の力。
일단 대화를 해가지고 얘는 아, 레벨 안 되는구나. 제 약점 파악을 해야 되는데.
うん、ご苦労様。
대고 비 안 와요. 잠깐만, 이러면 유스케, 아, 유스케 빼고 류지 넣죠. 아, 37렙이요? 아, 그렇구나.
研ぎ澄ませ。
렙을 내가 안 봤구나.
どこかにシャドウ発見したって。
큰일났다. 아이씨.
面倒なことになりましたね。氷結に弱い敵ね。
빙, 아씨, 빙 방금 뺐는데.
大丈夫。こちらの方が強さは上よ。
아, 나 재수 없다, 진짜. 방금 빙 뺐는데.
食らいなさい。ごめん。
빙 방금 뺐는데, 와.
運命理不尽ですよね。
어?
ありえねえ。
私も忙しいんです。
아, 부호는 개인밖에 없는데. 아직 그래도 SP 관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할만해. SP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할 수 있어. 총공! 죽어라, 이씨. 아, 왜 꼬시려고 했냐면 약점 보려고 꼬시려고 했어요. 꼬시면 약점이 나오잖아. <laughs> 그래서 꼬시려고 한 거예요.
よし。
더 로또로 때려 맞추기 싫어가지고.
力の差が実感できる戦いだったわね。
만약에 지금 등록이 되면 그냥 약점 바로 파악이 되니까 그런 꼼수를 한번 노려봤었는데 내가 레벨이 낮았네.
研ぎ澄ませ。
몰랐네.
研ぎ澄ませ。何かどこかに。
아, 세배야지. 세배야지 뭐. 어차피 안 세배도 세배를 할 거잖아. 어, 알고 있어. 어차피 안 세배도 세배를 할 거잖아. 모를 줄 알아? 어차피 안 세배도 세배해야 될 거면서. 뭘, 어? 안 가져가면 스토리 진행 안 될 거면서. 뭐, 이리로 못 가? 아, 그러면
何か。
에이, 너 해라 그냥. 너 해. 너 해마. 아우씨, 너 해. 쪼잔하게 그거 하나 안 주고 그냥. 아니, 아니, 야, 야! 아, 왜 그걸 그렇게 때리냐?
念動が効果的だわ。ま あ、苦戦しない相手のはずよ。
아, 어이가 없네. 아, 얘도 빨리 친분 쌓아야 될 것 같아. 지금 얘랑 친분이 안 쌓아가지고, 그러니까 친분이 돼야 이제 교체가 되는데 교체가 안 돼.
クイーン、しっかりするんだ。
마법을 한번 반사한다고? 어쩔 수 없네. 아, 깼어. 아, 얘네들 깼어. 아,
念動が効果的だわ。銃撃が弱点よ。一掃して。
빵, 빵,
自分の実力は怖いな。バトンタッチだぞ。バトンタッチ。つけるんじゃないか。
사이로.
外した。
어?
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。
사이로. 어?
外した。ジョーカー。
야! 아니!
念動が効果的だわ。まあ、苦戦しない相手のはずよ。いいぞクイーン。
장난하나 지금.
まずい。
아, 장난해?
スカル復帰。ここから反撃だ。
와, 이거 어이가 없네. 됐다.
敵を撃破。スカルホットだ。
아, 안 걸리는데. 야, 회피 왜 이래 심하냐, 얘?
ラスト一体行くぞ。我が輩の力。
죽어, 죽어, 죽어.
これで終わ
아니, 미스가 왜, 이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? 미스 너무 많이 뜨는데.
りだ。
아, 적당히 떠야지, 미스가. 아직 만화는 충분합니다.
あれは。
아, 걔랑은 맞다이 따야 될 것 같은데.
よし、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
약점 뭐였지?
無理はしないで。
전기.
ペルソナ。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ペルソナ、無理はしないで。蹴散らす。ごめん、ご詰めお願い。向こうの方が戦 力が上よ。
번개, 번개, 번개.
無理はしないで。敵が感電してる。近接攻撃が有効だけど、感電の電線には気をつけて。
불. 총은 아니었지 싶은데.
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。無理はし ないで。
아, 잠깐만. 자, 불이냐 아니면 저거냐인데 선택해야 되는데. 사이오, 사이오, 나 사이오로 정했다. 아이씨, 불이다, 이씨. 아, 감전, 감전. 다행히 감전. 감전 꽃이다, 임마. 아, 감전이 전혀 됐어. 아, 네.
感電状態で動けん。
불이었어.
クイーン、今抑えるんだ。
불이었어, 불. 확인 차원에서. 아, 불, 불 아니었나?
さあ、次に行きましょう。
약점이 없나, 쟤는?
鮮やかな 勝
약점으로 안 떠, 약점이 없나? 쟤 약점이 없나?
さて。
利。よし、倒した。ほら、とっとと行くぞ、ジョーカー。あら、素敵。
아니, 아니, 야, 씨. 아, 이거, 요상하게 돌아갔네.
強敵だ。強敵な上に核熱が効かない。強敵だけど銃撃弱点よ。
일단, 프레이라 깔리고.
相談数だけには気をつけて。さすがクイーンだ。ペルソナ。
아씨, 그냥 평타.
クイーンが敵を撃破。強敵な上に核熱が効かない。
이거는, 그냥 패. 와, 딜 너무 세다.
体力がまずい。強い相手よ。弱点の燃動属性を狙って。
펀치.
ゾロ
오케이.
我が輩の力、
공격.
これで終わ
아, 씨. 이게 주인공 죽으면 바로 게임 터지면 또 나 1시간 분량 또 날리는 거니까. 쫄린다.
よし。
배터리 커버. 템 먹고. 진짜 갈 뻔했어요. 검은천?
모르가나 충분히 이제 먹었으니까 모르가나 운 올리고, 마코토가 더 안와?
先生、相手は格下。
가리네.
の攻撃で倒して。
일단 프레이라로 치고
かけろ。さすがクイーンだ。
치고 평타,
敵を撃破。
평타,
敵残り2体。油断するな。
마간
どうだ、我が輩の力は。
성공!
後悔しても遅いぞ。いいかやるぞ。お掃除完了。
유튜브 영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고, 띄엄띄엄 보시면 됩니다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다 보면 시간 아까워요.
研ぎ澄ませ。感じるぞ。
<laughs>